오늘은 강원도 인제 돌배나라 소식 좀 알려드릴게요. 이제 어제로 김장을 다 끝내고 이제 오늘부터는 땅이 얼기 전에 이제 묘목들, 돌배 묘목이랑 또 과일나무 몇 가지가 있는데 사과나무, 또 단풍나무, 뭐 청실배, 돌배나무 종류에는 뭐 취향내 이런 것이 있는데 이제 지금 주문하신 분들 아니면 미리 예약하신 분들 이제 땅이 얼기 전에 이제 굴취해서 택배를 보내드려야 되는 날이, 날이에요. 그래서 십이월 초까지는 가능한데 십이월 초 지나면 땅이 얼어서 못 파니까 이제 안 돼요. 근데 이제 가을에 심으면 좋은 이유가 봄에 심는 것보다 가물을 안 타고 그래서 훨씬 더 성장하는 데 도움이 돼요. 그래서 오늘은 또 청실배가 굉장히 귀한데 그 주문하신 분이 이제 가을에 도, 도두고 봤다가 드릴 게 있으면 드린다고 했다가 이제 오늘 파서 보내드리려고 했더니 얼마나 고맙다고 인사하시는지 기분 좋은 마음으로 이제 그 작업하려고 지금 나왔습니다. 남편이. 저는 영상 짧게 올려볼게요. 오, 갑자기 또 바람이 또 많이 부네. 따뜻한 날이긴 한데. 그래서 묘목 중에 앵두나무가 있고요. 달리는 결실주가 있고 바로 일 년생 큰 것도 있고, 그 다음에 또 돌배나무는 일 년생부터 그러니까 실생도 있고 접붙여서 키운 것도 있고 골고루 있어서 지금 달려서 금방 심으면 딸 수 있는 그런 묘목도 있어요. 그러니까 일 년생부터 한 육 년생, 칠 년생까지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 미리미리 주문하셔서 가을에 심으면 훨씬 도움이 됩니다. 그리고 또 대추 묘목도 이게 사과 대추나무가 지금 남았는데 이게 한 육 년 정도, 삼, 오 년 정도 컸는데 달려요. 그래서 귀농하셔가지고 급하게 한두 그루 필요하신 분은 오셔서 지금 사시면 훨씬 더 봄에 심는 것보다 가뭄도 안 타고 굉장히 좋아요. 지금부터 이제 한 보름 정도 기간이 남았는데 땅이 얼기 전에 부지런히 오세요. 여기 사과나무는 저희가 홍로라는 사과인데 사과가 달리거든요. 그 사과가 달리니까 귀농하셔서 아니면 귀촌하셔서 마당에 한두 그루 심으실 분들은 오셔서 직접 캐가시면, 골라서 캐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앵두 묘목도 달리는 묘목이 있어요. 지금 앵두나무인데 지금 잎이 다 떨어졌죠. 그래서 이것도 달려서 급하신 분 빨리빨리 결실된 거 먹고 싶은 분들은 오셔서 지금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. 땅이 얼면은 못 드립니다.